네, 지금 제가 그 매매 하나 더 추가해 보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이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두 번 매매하면서 어, 하락 채널이다, 하락 추세다 라고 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추세선에서 상단 부분을 계속 이렇게 두드린다 싶으면은 상방 이탈이 나오고, 그 이탈했을 때 그 힘의 세기를 보고서 전환인지 좀 판단을 하는, 네, 그런 게 있죠. 네, 뭐 모르시는 분들은 교육 채널 그 고정 메시지 한번 더 보시고, 지금 보시면은 요 부분에서는 거래량이 없어서 많이 좀 약했다 싶지만 다시 올라오는 부분에서는 거래량이 그래도 비교적 계속 따라, 따라 붙고, 그렇죠? 요, 어, 이제 그 초록색 선, 아까 제가 손절가라, 손절점이라고 했던 그 부분을 돌파하면서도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초록색 선은 아까 제가 자, 손절가로 잡아뒀던 부분이고, 이 노란 선 이공이사공 있죠? 네, 이공이사공은 지금 요 장대 음봉의 종가거든요. 근데 지금 거래량이 사실 좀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어, 장대 음봉의, 음봉의 종가 부분을 지금 깨줬기 때문에, 어, 요거는 거래량 붙으면은 다시 한번 쉽게 좀 비교적 수월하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저도 지금 요 노란 선까지 떨어지면은 타점을 잡아보려 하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 계속 이렇게 걸쳐주고 있죠. 네, 그래서 뭐 자리를 주면은 매수를 하는 거고, 안 주면은 이제 못 들어가는 건데, 어, 일단은 지금 비교적 거래량이, 어, 아직은 많이 붙진 않았다. 그렇죠? 네, 지금 보시면은 네 시간 봉을, 어, 네 시간 봉도 양봉 전환 됐네요. 네, 양봉 전환 됐고, 한 시간 봉에서 지금 거래량이 많이 좀 미흡하긴 하지만, 그렇죠? 하지만, 어, 이게 지금 추세를 바꿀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자리를 주면은, 네, 자리를 주면은 매수하는 거고, 이 라인 지켜주는지, 요 노란 라인 지켜주는지 보고서, 어, 매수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요거 깨져서 다시 내려오면은, 어, 다시 한번 요 안으로도 들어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일단은 지켜볼게요. 조금. 네, 지금 바로 진입은 하지 않겠습니다. 어, 아, 근데 바로 내려오는데, 음, 네, 일단 좀 볼게요. 빠졌다가 한번 다시 올라오고서, 네, 그 라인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저는 여기서 매수 들어가겠습니다. 네, 조금, 어, 어, 말, 네, 조금 선이, 네, 안 맞긴 한데 어차피 초록선에서 사도 충분히 유효하기 때문에, 네, 일단은 진입은 했고, 어, 매도 라인을 어디로, 어디로 보느냐, 네, 보수적으로 이 라인, 그쵸? 아니면은 많게 본다면은 이 라인 아니다. 어, 여기로 볼 수 있겠네요. 이게 그쵸? 네, 해놓고 지금 보시면 이제 수익 구간은 충분하거든요. 네, 일단은 진입했으니까 어, 조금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사 퍼센트 정도 올라와서 네, 일단은 목표가 터치할 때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지금 거래량 쪽을 보시더라도 그쵸? 어, 매수들은 막 들어오고 있는데 어, 매도는 그거에 지금 절반 수준도 다 안 들어오고 있죠. 예. 일단은 매수가 좀 주를 이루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어, 흐름 타고 저도 똑같이 그냥 굳이 세력의 힘을 꺾을 필요가 없거든요. 꺾을 수도 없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세력이 올리려고 이제 시그널을 이렇게 주면은 그냥 그거 따라가면 좀 비교적 수월하게 매매하실 수 있는 겁니다. 네, 올라오죠 이제. 네, 이게 지금 아무래도 어, 지금 이, 여기 걸치는 것 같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이 라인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올라올 것 같네요. 이제 올라오죠. 네, 매도 하면은 십사 퍼센트 얼마야? 어, 십사, 네, 십사 퍼센트 매도했죠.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어, 여기 또 다음 저항선까지 또 한 번에 가줬죠. 아, 물론, 물론 한 번은 아니지만, 예. 어, 아래 빠져도 결국은 여기 장대 음봉의 시가, 예, 잘 지켜줬고, 노란선, 그쵸? 장대 음봉의 시가 잘 지켜줬고, 거기서 지지를 받아가지고 그 위에 저항대까지 한 번에 갔다. 그럼 이 다음 전략은 뭐냐? 이 라인 뚫고, 그쵸? 물론 여기서 뭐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이런 확률 드물고, 뚫어준 다음에 지-, 이렇게 지지해주던지, 뚫고 다시 빠져도 다시 올라가서 지지해주던지 하면은 이 지지해주는 거 확인하고, 네, 여기서 이제 롱 잡아두시면은 알아서 요 위에까지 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뭐 중간에 자기 목표 수익치로 나오면은 그냥 매도 때리면 되는 거고, 뭐 홀딩할 배포 있으신 분들은 홀딩해서 저 저런 끝까지 먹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어 제가 아침에 이제 하락 추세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탈이 나오면서, 그쵸? 거래량 나오면서 이탈 나오고, 어 여기서 뭐냐 상단선을 타고서, 그쵸? 올라갔으니까 가면서 여기 뚫어줬고, 그쵸? 이 과정에서 이제 사, 이제 약간 좀 위로 올라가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저도 여기서 추세가 바뀌었다고, 바뀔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그쵸? 여기 초록선이 결국은 여기 매물대와 아래 매물대를 나누는 선이기 때문에 이건 마저 뚫고 지지를 해주다 보니까 여기서 롱을 잡고 수익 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장이 흐름이 변하는 걸 빨리빨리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도 좀 수익을 계속 꾸준하게 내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이전에 봤던, 아, 이전에 올렸던 영상, 요 하락 추세에서 숏으로 먹었던 영상 플러스 롱으로 먹는 영상까지 같이 봐야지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어, 아마 두 개 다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어, 일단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도 이제 오후 업무 좀 준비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지금 계속 윗꼬리 달면서 막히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서 계속 머리 부분에서 지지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가다가도 다시 한번 뚫고 올라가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거 좀 참고하시면은 도움 되실 겁니다. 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